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새벽에 FOMC가 끝나고 25bp 금리 인상이 결정이 나고요. 또 파월 연준 의장이 연설을 하면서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받아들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고, 그다음에 이제 STO가 한국에서 완전히 허용이 됐잖아요. 그 허용이 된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해요. STO 관련돼서 어제 금융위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발언이 있었고, 그게 이제 긴박하게 돌아가는 하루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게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 이 STO 관련돼서는 한국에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많이 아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걸 이제 단편적인 지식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묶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건지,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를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FOMC가 끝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시장이 반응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크인베스트의 2023 빅 아이디어 관련돼서 이제 좀 자료도 준비를 했었고, 그다음에 이번 주에 on-chain 데이터 분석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제 좀 준비를 했었는데, 그것보다도 지금 STO가 굉장히 빠르게 시장이 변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걸 먼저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비트 같은 경우는 이제 FOMC가 끝나고 25bp가 인상이 됐죠. 25bp 인상된다는 거는 FOMC 전에 이미 시장에서 거의 100% 확신을 하고 있었고, 그 시장의 그런 의견과 부합하는 걸로 이제 25bp가 인상이 됐고요. 거기에 파월 연준 의장이 연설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디스인플레이션이란 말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 말은 물가 상승률이 굉장히 중요한데 인플레이션인 거잖아요. 근데 그 인플레이션을 잡아가지고 디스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제 뭔가 더 이상의 금리 인상이나 부분들이 이제 사라질 것 같다라고 하면서 환호를 했고, 그러면서 나스닥이나 비트 가격이 모두 일제히 상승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지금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저희같이 이제 중장기적으로 상승의 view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일이고요. 하지만 이제 2월 달에 또 시가총액 큰 기업들의 이제 실적 발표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저희가 리스크를 매니지먼트 하면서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쨌든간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2023년도는 그러니까 완연한 상승장일 거라고 지금 아직 관점을 말씀드렸잖아요. 그 관점이 변함은 없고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도 가지고 와봤는데요. 비트코인 차트가 FOMC 발표가 새벽 4시였는데 이때 이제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됐죠. 밑으로 이제 한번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할 때 단기적으로 이제 고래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는지 굉장히 좋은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FOMC 발표 이후에 그러니까 이 빨간 고래가 굉장히 큰 폭의 매수를 했고, 그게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렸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보라고래와 그 다음에 갈색 고래도 같이 매수를 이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매수 매도벽 같은 경우도 이 매도벽 같은 경우는 24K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매수벽 같은 경우도 21.5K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고래들은 요 박스권에서 일단은 지금 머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다만 이제 24K를 뚫고 나면은 어디까지 갈지, 혹은 21.5K를 뚫고 내려가면 어디까지 갈지를 굉장히 유심하게 바라봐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STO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제 금융위에서 어떤 기사가 발표가 됐냐면, 그냥 가상자산 거래소, 그러니까 업비트, 빗썸, 코인원 이런 것들이죠. 증권성 토큰을 상폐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막 엄청 충격적으로 이제 코인 커뮤니티에서 증권성 토큰이라고 하면은 비트 빼고 전부 다 아니냐, 뭐 이런 말이 나올 만큼 이제 상폐하라는 말이 충격적이었는데, 그러면은 이제 토큰 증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이 금융위에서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냐면은, 이거는 닥사, 그러니까 코인원, 업비트, 빗썸 이런 그 자율협의체에서 알아서 결정을 해라. 이 증권성을 띠는 거는 증권사에서 취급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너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상폐를 하고, 상폐를 한 다음에 이제 핵심은 뭐냐면 상폐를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거래소에서 이제 거래를 할 수 있게끔 이걸 이관시켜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이게 상폐가 핵심이 아니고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게끔 이제 증권형 토큰은 그러니까 이관을 시켜라라는 말이에요. 이 부분이 핵심인 건데, 이 부분이 왜 이제 중요한지를 얘기를 해볼 거고, 이 증권형 토큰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구분을 할 것인가는 2022년도 4월 달에 금융위에서 조각투자 등 신종증권 사업 관련 가이드라인을 참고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증권형 토큰, 뭐 증권형 토큰과 STO 이런 것들이 다 혼재돼 가지고 굉장히 좀 내용이 복잡해지는데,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제가 좀 약간 나눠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사 발표가 나고 바로 이제 닥사에서 5대 거래소에서는 증권성 토큰이 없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이렇게 선언한 이유가 아까 그 금융위에서 발표가 나고 나서 굉장히 큰 코인 시장에 혼란이 있었거든요. 한국 코인 시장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잠재우기 위해서 닥사에서 바로 이제 성명서를 발표해가지고 증권성 토큰이 없다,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죠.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증권성 토큰은 이제 토큰 증권이다 라고 이제 금융위에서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이제 첨예한 갈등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가 나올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어떤 것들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립을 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두 가지를 명확하게 저희가 나눠야 돼요. 증권형 토큰하고 STO에서 쓰이는 이 안에서의 토큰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은 이 두 가지가 현재는 분리해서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증권형 토큰이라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이제 시큐리티 토큰인데, 지금 리플도 증권형 토큰이냐 아니냐로 SEC랑 소송에 들어갔잖아요. 그게 소송을 한 지가 거의 3년이 넘어갈 만큼 첨예하게 갈등이 있고, 이 첨예한 갈등이라는 거는 어떤 게 맞는 건지에 대해서 법적 해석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까다롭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증권형 토큰은 지금 이제 기존에 있는 뭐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 토큰 중에 이제 시큐리티 토큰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정의를 내려야 되는 거로 이렇게 인지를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STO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해야 되는 게 STO를 우리나라에서 전면 허용을 했다고 했잖아요. STO는 Security Token Offering이거든요. 이 Security Token Offering이 갖는 개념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실물 기반인 거예요. 이 STO에서 나오는 Security Token Offering에서 나오는 토큰은 실물을 기반으로 한 토큰을 의미합니다. 실물 기반에서 이거를 이제 쪼개가지고 파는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 건데 이 두 개는 명백히 달라요. 쉽게 그냥 너무 간단하게 구분을 지으면 증권형 토큰은 그냥 일반 지금 거래소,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 알트코인들 이런 것들이 증권형 토큰, 시큐리티 토큰이 될 수 있는 거고, STO 같은 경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혁신기업으로 선정되어 있는 카사에서 부동산을 사가지고 그거를 쪼개 파는 거가 있거든요. 이렇게 부동산을 쪼개서 파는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STO의 일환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STO는 실물을 기반으로 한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구분을 지어야 되는데 금융위에서는 그냥 이 STO도 증권형 토큰하고 함께 묶어가지고 증권형 토큰은 토큰 증권이기 때문에 상폐를 시켜라, 혹은 증권사에서 거래하게 해라, 이런 식으로 말을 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굉장히 이제 혼란스러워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가지가 차이가 있다. 그 다음에 이 두 가지가 아직 정립이 우리나라에서 완벽하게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이제 이게 정립이 될지 이런 것들을 지켜봐야 되고, 어제 발표가 나고 나서 막 뇌피셜로 해가지고 굉장히 시장에 혼란을 주는 뭐가 증권형 토큰이다, 뭐가 아니다, 이런 것들이 많이 돌았었는데 그런 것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이 구분이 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좀 신중하게 저희가 바라봐야 되는 거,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은 STO를 전면 허용한 게 일주일 전이거든요. STO를 전면 허용한 게 일주일 전이고, 근데 갑자기 금융위에서 증권형 토큰을 다 상폐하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착착착착 너무 빠르게 마치 뭔가 의도되어 있는 것 마냥 준비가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런 것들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미 준비가 했던 거고, 그거에 대한 이제 결과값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재를 하는 이제 증권형 토큰을 상폐시켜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극적인 얘기를 한 거는 그 이유는 돈입니다. 돈. 가장 돈이 이제 걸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이 코인이 지금 저희 보시는 분들은 코인이 미래라는 걸 잘 알고 계시잖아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고 있고, 또 이제 코인이 점점 시장이 커져가고 있고 앞으로 커질 거고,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거고, 그 다음에 코인을 투자하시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이걸 이제 완전히 계산이 끝났어요. 제가 이 부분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제 코인이나 이제 암호화폐 시장, 그 다음에 crypto가 굉장히 커질 거다라는 게 전 세계적으로 이미 거의 계산이 끝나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늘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 정부에서 계산이 끝난 겁니다. 이게 굉장히 큰 돈이 될 거다. 이게 가장 단편적으로 보여지는 게 뭐냐면, 지금 하락장이었잖아요. 엄청난 하락장이고 살짝 반등이 왔는데, 근데 이 살짝 반등에도 암호화폐 시장 전체 이 거래 대금이 6조 정도 됐거든요. 6조 정도 된다. 하루 거래 대금이. 근데 코스닥 하루 거래 대금이 5조밖에 안 됩니다. 즉 코스닥 전체 거래 대금을 이 코인 시장이 하락장에서 잠깐 반등 온 이 시점에서도 뛰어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은 불장이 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코스닥 플러스 코스피의 거래대금을 코인 시장이 뛰어넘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불장보다도 더 시장이 커져가고 있고, 이런 것들을 정부에서도 아, 이게 분명히 돈이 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들이 착착착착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돈이 관련되어 있고, 아, 이 돈이 관련되어 있으면은 증권사가 이걸 관리하게 하는 게 맞겠다. 그러니까 증권사 같은 경우는 완벽한 규제, 통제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기관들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통제하기도 쉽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엮여 있어가지고 계속 이제 정부에서 STO를 허용하면서 결국은 그러니까 코인 거래도 이제 증권사 제도권으로 보내기 위한 전초 단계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무디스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은 스테이블 코인을 평가하는 시스템을 개발해요. 무디스가 어떤 곳이냐면 그러니까 세계 3대 신용평가사잖아요. 세계 3대 신용평가사고 그러면서 월스트리트에서 일을 하는 곳인데 기관들의 이제 뭐 평가, 기업을 뭐 A, B, C, A, A 이렇게 구분 지어주는 곳인데 이런 곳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드는 겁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스테이블 코인 엄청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얘네들도 잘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평가하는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커져가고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다 들어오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아, 이 거래소 부분은 새로운 먹거리다. 그리고 세금을 징수하기 아주 좋은 곳이다. 그리고 세금을 이제 징수하기 좋은 방법은 뭐냐면 인프라 구축이 돼야 되는데 증권사들은 만약 증권사들이 이제 증권형 토큰을 거래하게 하면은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이미 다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부에서 너무 좋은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지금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증권사 쪽으로 이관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그런 발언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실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를 한 거예요. 예전에 우후죽순으로 생겼던 암호화폐 거래소를 특금법을 만들면서 4개 거래소로 이제 개편을 했잖아요. 이거는 이제 정부가 관리를 하겠다. 4개 거래소로 개편을 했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규제기관 안에 들어오게끔 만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증권사들이 이제 증권형 토큰을 거래할 수 있게 취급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STO를 열면서, 그러면서 증권사들한테 세금을 징수하기 편하게 되고, 증권사들이 증권형 토큰을 거래하게 하고, 이 파일을 나눠 갖게 하고, 이런 것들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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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순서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다. 이런 것들을 봐주셔야 해요. 단순히 얘네들이 이제 뭐 상폐를 시켜라 라고 했기 때문에 아, 상장 폐지되니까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토큰은 그 상장 폐지된 토큰은 이제 증권사에서 거래를 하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영향이 없고, 또 해외 거래소에 바이낸스가 있잖아요. 저희는 업비트 이런 것들이 아니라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 토큰 상폐랑 저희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김치코인만 아니라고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흔들리지 말고 이 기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정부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바라봐야 되는데, 어쨌든 가장 핵심은 정부는 이제 코인이 돈이 된다라는 걸 명확하게 계산이 끝났고 인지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을 거쳐가지고 결국은 증권사가 증권형 토큰을 거래하게 만들어주고 돈을 받겠다.
이런 모습으로 이제 진행해 나가고 있는 것을 저희는 이 자료들을 보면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지금 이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부산 디지털 자산 거래소가 갑자기 나타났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당 정과 이제 부산시가 굉장히 협업을 해가지고 정부 거의 기관처럼, 뭐 기관은 아니지만 거의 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거래소가 나오는데, 이런 모습들이 여러분 다 이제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이 끝에는 정부에서 관리할 수 있는 기관들의 이제 거래대금을 활성화시켜주는 방안으로 이제 마련해 나갈 거다. 앞으로 이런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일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시장은 출렁일 수 있는데, 저희는 이런 것들이 이제 궁극적으로 정부가 규제하는 곳에서, 정부가 관리하는 곳에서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다라는 그림을 가지고, 어차피 저희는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면 되기 때문에 흔들리지 마시고, 이런 것들에 흔들리고 뭐 매수매도 팔고 사고 할 필요 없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구나라는 걸 인지하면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가상자산 시장에 뛰어든 증권사, 증권형 토큰 진출 시기에 빨라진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모든 게 다 여기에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으면 된다. 저희는 이런 모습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이제 STO인데, 이 STO 같은 경우는 Security Token Offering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지금 한국에서 원래 카사코리아라는 곳에서 지금 이제 규제 샌드박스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규제가 있었는데, 그 규제를 풀어주면서 테스트로 한번 돌려본 거예요. 얘네들을 이용해가지고 카사코리아라는 곳을 이용해서 금융에서 돌려봤는데 STO가 돼요. 되는데 굉장히 복잡해요. 실질적으로 이 STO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물 자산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이라고 하면은 부동산 등기가 있을 거고, 그 등기를 쪼개가지고 그걸 팔아야 되는데 등기를 쪼개서 팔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동산을 신탁사에 맡긴 다음에 신탁사에서 맡기고 거기에서 이제 수익증권을 받아가지고 그 수익증권을 쪼개서 개인한테 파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이제 카사코리아라는 곳에서 부동산을 나눠 팔았었거든요. 근데 그게 워킹을 하니까, 실제로 동작을 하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테스트 베드로 쓴 다음에 이제 워킹을 하는 걸 확인을 했고, 그럼 이제 시장에 진출시켜도 되겠다. 이렇게 지금 단계가 있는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STO 같은 경우는 자산의 유동화입니다. 유동화라는 개념은 원래 있는 건데 MBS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원래 이 레거시 금융에서. 근데 이 자산 유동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 유동화 하는 게 복잡하고. 근데 이 Security Token Offering으로 하게 되면은 일반인들한테 파는 게 되게 쉬워지거든요. 이게 쉬워지고 파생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파생을 해서 또 파생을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쉬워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이제 금융기관들이나 이런 관리 감독하는 곳에서 돈줄을 강화하는 거예요. 돈줄을 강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보고 문제가 없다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아, 그럼 이제 이걸 전면 풀어줄게. 너네들이 해봐. 이제 그런 사이에서 이제 샌드박스에서 굉장히 고생했던 카사코리아는 하나의 희생양이 된 거죠. 테스트 베드로 써보는 거고, 법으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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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는 걸 다 맞춰가지고 하니까 되는 걸 이제 확인시켜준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이제 카사코리아는 팔리게 됐는데, 어쨌든간 이 STO는 자산 유동화를 핵심으로 두고 기존에 있는 그 증권사들, 그다음에 금융사들이 돈줄을 좀 더 이제 강화시켜주고 더 먹거리를 이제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유동화가 쉬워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있고, 이거를 이제 거래소에서, 대체 거래소에서 거래를 시켜주겠다. 이런 것들이 STO를 전면 허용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증권형 토큰에 그 열어준 것과 STO 열어준 거는 분명히 다른 부분인 거. 하지만 나중에는 이 하나의 거래소에서 모두 다 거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그런 핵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면은 이 카사코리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위에서 테스트했다고 그랬잖아요. 테스트하는데 금융위 이거 지금 공식 블로그거든요. 거기서 나온 거예요. 지금 이제 카사 부동산을 주식처럼 사고 파는 카사 달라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금융규제 샌드박스를 찾아서 이걸로 테스트를 해봤다. 근데 테스트가 끝났다. 문제가 없는 걸 확인했다. 그래서 증권사에 모두 열어준다. 이런 것들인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즉 이제 거래대금이 코스닥을 뛰어넘고 코스피도 뛰어넘을 기세인 이 돈이 되는 코인 시장과 그 다음에 자산 유동화 시장에서의 이 테스트를 끝나고 아, 이게 정상적으로 워킹을 하는구나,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금융위는 확인을 하고 STO를 전면 허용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이 돈이 단순히 거래대금뿐만이 아니고 업비트에 예치되어 있는 굉장히 큰 돈들, 몇 조의 돈이 예치가 되어 있잖아요. 이거 원래 한국증권금융에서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 증권사 같은 경우는 이걸 증권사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 6군데 이제 금융공기업이 여기에 관련이 돼 있어요. 근데 코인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냥 한 곳에서, 그러니까 뭐 업비트면 업비트에서 6군데 이제 금융공기업에서 하는 걸 한 군데에서 다 하기 때문에 이거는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 이제 금융위에서는 얘네들이 나눠 먹을 게 필요하다. 이런 그 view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걸 쪼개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부산 디지털 자산 거래소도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증권사들이 거래를 할 수 있게 열어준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즉 기존에 있는 레거시에 있는 기관들의 이해관계가 모두 얽혀있는 발언이다. 이런 것들을 좀 인지를 하면서 가장 핵심은 저희가 어쨌든 간 얘네들은 그린 그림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토큰을 매매하고 하는 저희들이 흔들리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제 가고 있는 그림을 잘 보고, 저희는 뭐 안 되면 정말 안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고 저희가 이제 가야 될 길을 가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